목장갑 하프로입니다. 골프 연습을 하면서 있잖아요. 스윙 연습을 하면서 또는 필드에 가서 스윙하면서 몸을 상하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정리해서 따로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주로 많이 다치는 게 남자들은 또 힘이 강하니까 이 갈비뼈를 많이 상하거든요. 근데 의외로 그 여자분들은 스윙이 안 강하기 때문에 뭘 많이 다치냐면 목을 많이 다쳐요. 목을 이렇게 막 비틀거든요. 이제 이런 거죠. 이 몸통은 확 돌아가는데 목은 가만히 있으니까 이게 무리가 가는 거예요. 근데 어깨가 결리고 막 등 뒤가 아프고 이러죠. 대부분 보면 거기가 아파서 그런 게 아니고 목이 아프면 그 뒤가 연결이 돼 가지고 많이 결리고 아픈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목을 다치는 사람 제가 상당히 많이 봤거든요. 물론 그 안 다치게 하려면 목 운동을 많이 풀어주고, 그죠? 예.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뭐냐면 스윙할 때 이 목, 그러니까 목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드레스 때 이렇게 약간 기울여서 이렇게 서죠, 그죠? 이렇게 서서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목이 살짝 돌아가죠, 이렇게. 그죠? 어떻게 보면 이 몸통이 돌면서 목이 같이 돌아가주면 이게 덜 상하겠죠. 근데 내려오는 과정에서 힘을 줘버리면 어떻게 되냐 하면 목은 가만히 있는데 내려올 때는 이렇게 돌다가 가만히 있는데 얘만 팍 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그죠? 왜냐하면 옛날부터 헤드업 하지 마라, 머리 고정해라, 뭐 이렇게 해서 끝까지 쳐다봐라 이러니까 몸통은 다 도는데 얘만 이러니까 여기서 삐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치는 분들이 거리로도 굉장히 손해를 봐요. 뭐냐면 이게 헤드라 그러잖아요. 헤드. 예, 머리, 헤드. 그죠? 어깨, 숄더, 몸통, 체스트라 그러나? 여튼 간에. 그거를 이 회전력을 주는 데 있잖아요. 몸통은 돌고 있는데 머리만 가만히 있으면은 회전력을 어떻게 보면 좀 극대화시킬 수가 없어요. 머리도 도와줘야 되잖아. 모든 신체 기관이 멀리 보내는데 이렇게 도와줘야 되는데 머리도 같이 도와주면요, 상당히 회전력을 더 어떻게 보면 회전력을 증가시키죠. 그걸 좀 이용할 줄 알아야 돼요. 특히 프로 선수들은 아닐 수도 있죠. 그 사람들이야 워낙 유연하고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딱 치고도 막 이렇게 뒤에 남고 막 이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일반 동호인들은 그거 너무 이렇게 심하게 따라하면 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그러고 실제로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 프로 선수들 보면요, 대부분 뭐냐면 이렇게 갔다가 내려올 때 이 정도 와서는 더 이상 고개가 안 돌아가요. 이렇게 간다고 계속 돌아가는 게 아니라고. 어느 정도 이렇게 볼 앞에 와서는 얘는 멈추고 얘를 먼저 보내주고 이렇게 가죠. 예. 그런데 안 그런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공 쪽으로 보는 게 아니고, 그죠? 볼이 여기 있다면 볼 이 정도에서 이렇게 멈춰가지고 이렇게 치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서 치는 사람도 있고, 여기서 치는 사람도 있고, 특히 여기서 볼 쪽에서 멈추지 않고 약 앞에서 멈추면 어떻게 되느냐, 볼을 맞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죠. 예, 여기서 볼 쪽으로 보면은 더 이상 이렇게 못 지나가잖아. 예, 뒤에 따라가게 되지. 근데 고개를 약간 돌려놓고 이렇게 치면 여기서는 그냥 휙 지나가잖아요. 그죠? 예. 원래 처음에 할 때는 슬라이스가 나기 때문에 몸통이 먼저 돌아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만, 저는 그게 반대예요. 대부분 프로 선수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와서 임팩트 때 맞고 그다음 급격하게 고개하고 같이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죠? 근데 그렇게 못 따라 하더라도 최소한 뭐냐면은 스윙 구간에서 몸통을 전체적으로 턴에 의해서 헤드 무게를 실으려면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너무 뒤에서 잡으려고 하지 말고 약간 돌아가서 이렇게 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걸 누가 하고 있느냐 하면 박인비 선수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볼이 이렇게 있으면, 뭐 드라이버를 하기 조금 얕다. 볼이 이렇게 있으면 볼 맞추러 내려올 때 벌써 고개가 이만큼 돌아가요. 여기를 보고 있어요. 여기를. 예, 여기 왔지만 여기를 보고 있다고. 그죠? 여기를 보고 정면을 보고 이렇게 치고 돌아가는 게 아니고. 그러면 스윙이 아주 원활하겠죠. 예. 그리고 또 이렇게 하고 있는 선수가 한 명 더 있죠. 유명한, 저번에 이야기했는 아니카 소렌스탐.
권 선수도 젊었을 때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제가 한번 계속 이렇게 지켜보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했는지 몰라도 고개가 자연스럽게 돌아가요. 이렇게 맞을 때 벌써 이만큼 돌아가 있어. 저는 사실 그렇잖아요. 백스윙 할 때 고개가 돌아가고 있다고 해서 시선을 놓치는 게 아니잖아. 보고 있잖아. 그죠? 고개 돌아가도 보고 있잖아. 반대로 이렇게 돌아가도 이게 보고 있잖아. 이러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예. 그러면 두 개 스윙을 비교를 해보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끝까지 보고 있을 때, 제가 실수로 이렇게 쳤지만 이게 뭐냐 하면은 얘가 몸통이 돌아가는데 고개가 남을 있으려니까 이게 닫혀버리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얘가 그냥 쭉 가지를 못하고 이렇게 닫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훅이 나요. 근데 고개를 어느 정도 이렇게 돌아간다 생각하고 임팩트 구간에서, 예. 제가 임의로 약간 주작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자, 보세요. 고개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임팩트 구간에서 이렇게 돌아가니까 왠지 몸통하고 고개하고 같이 돌아가는 이 무게도 실으면서 목도 편안하면서 그리고 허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따라가 들어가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목을 딱 잡아버리면 뭐냐, 그럼 얘만 이렇게 돌아가서 뭔가 신체가, 상체가 불편해요. 하체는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얘는 안 가니까. 그죠? 이걸 프로 스윙이라고 해서 그렇게 막 따라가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거 프로 스윙이 아니에요. 예, 프로들이 어느 정도 한다고 해서 다 프로 스윙이 아니고 다 다르잖아. 그죠? 특히나 박인비 선수나 아니카 소렌스탐은 그렇게 안 친다는 거지. 그죠? 대부분 남자들 장타자들 보면요. 자, 이거는 확실해요. 이렇게 돌아갔죠. 백스윙 때. 이렇게 와서 멈춰요. 멈추고요. 땅 치고는 얘하고 손하고 같이 돌아갑니다. 이렇게. 얘가 다 돌아가고 이렇게 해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셨죠? 그렇게 한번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냥 이렇게 땅 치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그죠? 팍팍 돌리면 안 되죠. 내려올 때 벌써 고개하고 같이 이렇게 돌아간다. 그죠? 그러면 스윙이 아주 경쾌해지면서 상체의 회전에 큰 무리가 없이 돌아가면서 왠지 팔로우까지 스윙을 이렇게 무게를 이렇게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쭉 뻗어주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고개를 이게 헤드업이지 얘는 무조건 돌아가야 돼요. 예. 피니시 때 다 돌아가서 이렇게 보잖아. 그죠? 근데 임팩트 때 안 돌아갔다 있다가 갑자기 확 돌리는 게 아니라고. 임팩트 하면서 그냥 같이 이렇게 따라 돌아간다. 그죠? 상체가 이렇게 안 가면 되는 거지. 예, 고개는 그냥 따라 돌아가는 거예요. 예.
특히 칩샷이나 이때 이 틀석 많이 하는 사람도 있죠. 너무 이걸 갖다가 이렇게 탁 보내주려고 이러는 게 틀석 많이 나요. 이렇게 딱 치고는요, 같이 이렇게 가야 돼요. 특히 어프로치나 50m는 이렇게 임팩트 구간에서 이렇게 몸하고 고개하고 몸통하고 같이 돌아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돌아가면 뒷땅이 그렇게 없어요. 예, 자, 오늘은 헤드, 이 무게가 엄청나잖아요. 이 머리 무게가 엄청난데, 예? 전부 뼈로만 돼 있잖아. 그죠? 이 무게를 그냥 두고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얘의 무게까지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임팩트 구간 때 이렇게 같이 살려주면서 몸통하고 같은 부분이니까, 그죠? 예, 접합체가 이 목밖에 없잖아. 이 목을 너무 혹사시키지 마시고 임팩트 구간에서만 어느 정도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임팩트 구간에서만 자연스럽게 돌아간다, 이렇게 하면 일관적인 스윙에서도 제가 볼 때는 훨씬 좋아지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걸 다 한번 유심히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연습장에서 한번 실천해 보세요. 그러면 목도 편하고 스윙도 편하고 볼도 멀리 날아가고, 편안한 스윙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바이.